안녕하세요. 오늘의 신상입니다. 너무 예뻐요. 너무 예쁘고 <laughs> 그리고 제가 이거 입고 이제 다른 컬러 먼저 촬영하고 이제 동영상으로 설명을 해드리는데 안 입은 것 같아요. 이거 우리 제작 서머 바스락 학다리 슬랙스고, 요거는 제가 한번 제작해본 너무 예쁜 블라우스인데 둘 다 너무 가볍거든요. 한여름까지 완전 강추하는데 이렇게 가벼운 걸 두 개 입으니까 정말 안 입은 것 같이 이 옷의 무게가 느껴지지 않으니까 기본 제 무게 때문에 약간 힘들었는데 이 옷이 가벼우면서 되게 체형 커버 예쁘게 되니까 또 다르게 약간 살 빠진 듯하고 이렇게 날아갈 것 같은 기분이 일단 들어서 너무 좋고 합격이고, 그리고 체형 커버 너무 예쁘게 잘 돼서 좋은 것 같아요. 주아님들도 구입하세요. 제가 이거 크림색이랑 블랙 두 가지 제작했는데 블랙도 입어봤거든요. 크림은 크림대로 화사해서 되게 예쁘고 블랙은 블랙에 입으니까 그냥 완전 말라 보이고 <laughs> 그래서 두 개 다 사셔도 좋고 이 바스락 학다리도 너무 많이 구입해 주셔서 같이 이렇게 입어주셔도 되고 조금 더 하시려면 쿨 찰랑 학다리 하셔도 되고 해서 너무너무 추천드려 볼게요. 일단 이거는 바스락 학다리라는 거 말씀드리고요. 이거 원단이 레이온이랑 그리고 나일론 그리고 스판까지 있어요. 제가 이걸 만들 때 되게 여러 번 이렇게, 이거 사실 조금 더 빨리 나왔어야 됐는데 여러 번 원단을 바꿨어요. 왜냐면 되게 가벼워야 되고 그리고 밝은 컬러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지금 N연차 속옷 입었거든요. 그러니까 N연차 속옷 입었을 때 속옷 배색이 비칠 정도로 되면 안 되고 조금 거의 이게 속옷 컬러 느낌이 덜 나야 되고, 그러면서 되게 가벼워야 되고 시원해야 되고, 또 그냥 그런 원단으로 했더니 이런 스판이 없으면 되게 불편하거든요. 물론 우리가 이렇게 할 일 잘 없지만 막 이렇게 무슨 일을 하다 보면 이 원단이 이렇게 당겨서 되게 불편한데 스판까지 있는 걸로 바꾸는 바람에 조금 늦어졌지만 9월까지도 충분히 시원하고 예쁘게 연출하실 것 같아서 추천을 드려보고요. 일단 원단이 그만큼 <laughs> 많이 바꾸면서 샘플을 봐서 되게 쾌적하고 편안하고 또 땀도 빨리 날아가고 다 좋아요. 여튼 <laughs> 약간 욕심내는 그런 블라우스라서 주아님도 입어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, 브이넥 라인인데 우리가 입었을 때 제가 목걸이 했을 때 딱 목걸이 길이네요. 우리가 입었을 때 이렇게 많이 파짐 없는 안정감이 있으면서 이렇게 조금 좁게 파줘서 여기가 조금 더 날씬해 보이는 느낌, 이렇게 많이 넓게 파진 않았거든요. 그래서 안정감 있으면서 목이 조금 더 길어 보이는 <laughs> 이런 느낌이 있어서 좋고요.
앞쪽에는 이렇게 셔링을 잡아줬어요. 그래서 이제 여름 되면은 점심 먹고 나면 힘들어서 <laughs> 배에 힘도 주기 힘들 정도로 더워지기 때문에 요런 셔링들을 잡아줘서 뱃살을 아주 예쁘게 커버해주면서 앞쪽이 살짝 더 짧고 트임 있고 뒤쪽은 힙 한 3분의 2까지는 아니고 1 이상 덮어주기 때문에 우리가 만든 요런 Y존이 강조되지 않는 슬랙스들이랑 입어주신다면 너무 예쁘게 활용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. 제가 개인적으로 늘 말씀드리지만 저는 퍼프 소매 좋아하거든요. 좋아하는 이유가 상체도 많이 통통하다 보니까, 제가 통통 66이거든요. 많이 통통하다 보니까 퍼프를 입으면 항상 날씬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. 왜냐하면 제 어깨 사실 여기 끝까지 있거든요. 근데 뭔가 여기서 어깨선이 끝나면서 퍼프 라인이 있어서 팔살도 예쁘게 커버해주면서 뭔가 이렇게 상체가 전체적으로 여리여리해 보이는 그 느낌이 있기 때문에 퍼프를 항상 가지고 가는데 너무 예쁘고 또 퍼프가 들뜨지 않게 한번 잡아줬어요. 보이시나요? 이거 블랙이라서 잘 보이나? 보시면 보인다, 보인다. 그죠? 퍼프를 그냥 퍼프만 두지 않고 퍼프를 한번 잡아줬거든요. 그래서 딱 보시면 정말 예쁘게 퍼프가 딱 양쪽으로 예쁘게 어우러져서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라서 너무 예뻐요. 그래서 <laughs> 주아님들 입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뭐 쿨찰랑 학다리 사신 분 있고 또 이거 바스락도 사실 분들 있기 때문에 충분히 요렇게만 하시면은 겨울이란다. <laughs> 여름에 뭐 결혼식이다 또 뭐 업스타일링 해야 된다 그럴 때 너무나 편하게 잘 입으실 거고, 그리고 우리는 애들이 있는 워킹맘들이 또 많잖아요. 충분히 애를 안고 <laughs> 업고 충분히 커버 가능한 원단이다까지 말씀드리고요. 제가 이거 제작 스커트랑도 입어봤거든요. 지금 흰색이니까 어두운 컬러 대볼게요. 제작 스커트랑도 너무너무 예쁘답니다. 요렇게 입으니까 너무 예뻐요. 너무 예뻐서 제작 라인으로 제가 좀 강조를 드리는 이유는 연결해서 잘 입을 수 있게 다 그런 사항들을 수정해서 제가 제작을 했기 때문에 강조를 해드리는 거고요. 굉장히 편해요. 통통 66인 제가 입었을 때 생각보다 되게 많이 낙낙해요. 많이 낙낙한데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슬림하게 나와서 우리가 입었을 때 슬림하면서 입은 핏은 굉장히 낙낙한 핏 보이시죠? 뒤에도 되게 많이 낙낙해요. 그리고 요거 속옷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거의 제가 N년차 스킨 컬러 속옷 입었을 때 비침이 거의 없는 걸로 그렇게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, 요런 거 입을 때 슬림한 디자인이라서, 물론 넉넉하지만 슬림한 디자인이라서 조금 힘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뒤에 지퍼 달았어요. 그래서 굉장히 입고 벗고 다 편하고 원단 되게 좋은데 디자인까지 좋아서 체형 커버 너무 예쁘게 되고 너무 말라 보이는 이런 블라우스 구입해주세요.